할렐루야! 오늘도 우리 주님의 샬롬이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수넴 여인의 놀라운 믿음, 하나님의 기적을 불러일으킨 놀라운 믿음을 보게 됩니다. 저는 그 믿음을 샬롬의 믿음이라고 제목을 붙였습니다. 그렇다면 그녀의 샬롬의 믿음은 어떤 것이었습니까? 먼저 그녀는 죽은 아들을 엘리사의 방에 있는 침상에 눕히고 문을 닫고 나왔습니다. 왜 그랬을까요? 그녀의 이런 행동은 아들의 죽음이 종결된 사건이 아니라는 그녀의 믿음이 담겨있는 행동이었습니다. 아직 끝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. 또 한 가지는 그녀가 이전에 엘리야 선지자가 사르밧 과부의 죽은 아이를 선지자의 침상에 눕혀서 소생시킨 사실을 알고 의도적으로 취한 행동이었습니다. 즉 그녀는 엘리야 선지자가 사르밧 과부의 아들을 살린 것처럼 엘리사가 자신의 죽은 아들도 그렇게 살릴 수 있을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엘리사 선지자의 침상에 죽은 아들을 눕힌 것입니다. 그리고 그녀는 남편이 예배드린 날도 아닌데 왜 선지자에게 가고자 하느냐고 물었을 때에 샬롬, 평안을 비나이다 라고 대답합니다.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샬롬은 이스라엘 사람들 사이에는 우리말 안녕하세요와 같은 가장 흔한 인사 말입니다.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이보다 훨씬 더 깊은 신앙적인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 히브리어 샬롬은 근본적으로는 재난, 전쟁, 건강이나 생활에 대한 염려 등 이런 모든 어려움을 넘어 하나님의 임재의 결과로 인하여 오는 완전한 충족 상태, 그 어떤 것에도 부족함이 없는 완전한 상태를 말하는 단어입니다. 즉 오늘 하나님만이, 오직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풍성함과 완전함을 지녔기에 누리게 되는 평강을 의미하죠. 그러므로 그녀가 남편에게 샬롬이라고 말한 것은 그녀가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통해서 아이의 죽음의 문제를 해결받고 지금의 이 큰 시련을 벗어나 다시금 완전한 평강을 회복할 것임을 고백한 그녀의 믿음이 담긴 표현이었습니다. 즉 그녀의 이 말은 겉으로는 남편에게 여행을 잘 다녀오겠다는 인사말도 되지만 내면적으로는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이라는 그녀의 믿음의 고백이었던 것입니다. 그 다음에 그녀는 쉬지 않고 선지자가 있는 갈멜산으로 달려갔습니다. 초하루나 안식일도 아닌데 예배하는 날도 아닌데 수넴 여인이 급하게 산으로 올라온 것을 본 엘리사 선지자는 사환을 보내 그녀를 맞이하고 안부를 물어봅니다. 선지자는 그의 사환 게하시를 통해서 그녀가 평안한지, 그녀의 남편도 평안한지, 그녀의 아들도 평안한지를 물었습니다. 그때 그녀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모두가 다 평안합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.
어떻게 그녀는 이렇게 대답할 수 있었을까요? 그녀의 이 대답은 앞서 그녀가 남편에게 샬롬이라고 한 말과 정확하게 같은 의미의 대답이었습니다. 엘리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녀와 그녀의 아들 그리고 그녀의 가정에 반드시 샬롬을 가져다 주실 것을 믿고 기대하는 그녀의 믿음의 고백이었던 것이죠. 그러므로 주 안의 성도 여러분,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수넴 여인의 이런 모든 행동들은 다 하나님의 선지자만 오면 싸늘한 시신이 되어버린 아들이 살아날 것이라는 확고한 믿음이 그녀에게 있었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녀의 이 믿음은 한마디로 샬롬의 믿음이었습니다. 샬롬의 믿음은 삶의 가장 극심한 시련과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그 어떤 문제도, 심지어는 죽음의 문제조차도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을 믿는 믿음입니다. 즉 샬롬의 믿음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우리의 삶에 다가오는 그 어떤 시련도 질병도 실패도 파산도 재난도 심지어는 죽음조차도 마침내 극복되어 어떤 것에도 부족함이 없는 풍성하고 충만한 상태로 하나님께서 지으신 온전한 모습 그대로 회복될 것을 믿는 믿음입니다. 저는 우리 주 안의 모든 성도님들에게도 이 여인의 샬롬의 믿음이 은혜로 주어지기를 기원합니다. 사실은 믿음조차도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입니다. 이런 놀라운 믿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사로 은혜로 주시지 않으면 아무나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. 그러므로 이 믿음의 은사를 사모합시다. 주님은 우리에게 은사를 사모하라고 했습니다. 바라기는 우리 주 안의 모든 성도님들과 이 영상을 듣고 보고 계시는 전국의 모든 성도님들에게 오늘 수넴 여인의 이 귀한 믿음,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죽었던 내 아들이 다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온전한 모습 그대로 소생할 수 있음을 믿는 이 샬롬의 믿음이 선물로 주어지기를 축원합니다.